돈 버는 생활경제 시간입니다. 삼성증권은 자사 상품 가입 후 서비스에 만족하지 않는 소비자에게 수수료 전액을 환불하는 당신이 옳습니다 프로그램을 도입한다고 밝혔습니다. 배당 오류 사태에 따른 고객 신뢰 회복 방안의 하나로 금융 소비자가 상품 가입 후 6개월 안에 서비스 불만을 제기하고 환매를 요청할 경우 조건 없이 수수료 전액을 환불해주는 프로그램인데요. 삼성증권은 우선 다음 달부터 본사 운용형 랩 상품에 이를 도입한 뒤 단계적으로 적용 대상을 확대할 예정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롯데마트는 녹색소비자연대 전국협의회와 함께 일회용품 줄이기에 팔을 걷었습니다. 일회용품 줄이기 서약서를 작성하는 고객에게 텀블러를 증정하고 플라스틱 용기를 반납하는 고객에게는 유리용기를 무상 제공하는 등 다양한 혜택을 줄 계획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이베이코리아가 운영하는 지마켓과 옥션이 스마일클럽과 스마일페이 회원들을 대상으로 스마일클럽 위크를 진행합니다. 오는 18일부터 24일까지 일주일간 각종 할인 쿠폰 제공과 한정 상품 판매 등이 진행되는 이벤트로 이벤트 기간 동안 지마켓과 옥션에서 10,000원 이상 구매하면 사이트에서 사용할 수 있는 15% 할인 쿠폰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 알짜 정보입니다. 유니클로는 여름을 맞아 에어리즘 상품 2만 장을 증정하는 대규모 샘플링 이벤트를 진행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오는 16일 롯데백화점 건대 스타시티점 앞 광장을 비롯해 대형몰, 야구장 등 주요 지역에서 순차적으로 에어리즘 상품을 증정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돈 버는 생활경제였습니다.